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쿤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뭘 해볼 거냐, 최근에 마인크래프트 영화가 개봉을 했습니다. 이 촬영하고 있을 때는 마인크래프트 개봉이 좀 된지 한 일주에서 2주 정도 지났는데, 제가 이거 올라갈 때는 한 3주 정도 지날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인크래프트 이제 영화가 개봉했기 때문에 놓칠 수 없죠. 님 떡싸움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, 자, 이 쉐들레치키가 오시면은 제작자라는 게 있습니다. 딱 봐도 그 마인크래프트예요. 아니, 이럴수가. 딱 마침 마인크래프트 영화가 개봉했는데 마인크래프트가 여기 스킨이 있네? 아, 이거 못 참죠. 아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바로 구매. 자, 그래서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스티브가 돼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
자, 이게 바로 이제 쉐들레치키 마인크래프트 스킨입니다. 보시면은 야, 스티브예요. 스티브고. 아, 맞다. 이거 Q 하면은 철검. 다이아검은 아니네. 다이아검이라고? 아니야, 철검이야. 아, 철검이야. 아니야, 다이아검이야? 아니, 철검인데? 철검인데? 안녕하세요. 딱 마침 한 대 딱 맞아줬습니다. 자, 가서 라바치킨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바치킨, 용용용용암 치킨입니다. 이렇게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끝이에요, 이게. 사실 뭐 바뀐 건 없고 그냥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니, 이럴 때는 한두 번 봐주러 가! 침대 안 깔아두셨나? <laughs> 님이 하드코어도 하드코어인 듯. <laughs> 용용용암 찌찌찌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맛이 좋아. 그냥 먹는 순간 홀딱 반해. <laughs> 아, 그만하겠습니다. 이거 노래 이거 엄청 부끄럽네. 랄랄랄라바 짜짜짜짜깨. 님은 용암치킨 먹을 생각이신가요? 용암치킨 너무 뜨겁대. 그거 내가 그 영화 봤는데 뜨겁대요. 그거 있잖아, 라바치킨 만들었는데 거기서 그 어떤 그 아저씨 있거든요. 있는데 그 아저씨가 갑자기 하! 얘 라바치킨이라고? 하! 내가 한 입에 먹어줄게 하고 입에 넣었다가 입 탔거든요? <laughs> 진짜 뜨겁대요. 용암으로 애초에 구운 치킨이어서 진짜 뜨겁다고 합니다, 그게. 랄랄랄라바 짜짜짜 치킨 스티브의 용암치킨 맛이 좋아. 아! 랄랄랄라바 짜짜짜 치킨 스티브의 용암치킨 맛이 좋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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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바 아! 치킨 아! <laughs> 랄랄랄라바 아! 랄랄랄라바 짜짜짜 치킨. 야, 라바다 저기. 라바. <laughs> 진짜 라바 있는데 저기. 랄랄랄라바. 아!
라바야 살려줘. 라바가 나 또 구해줬어. 라바야 고맙다. 라바야. 야, 치킨들 와.
아, 라바!
라바랑 치킨들 빨리 와.
다 모였습니다. 다
라바!
오케이. 야, 부르자.
모였습니다.
간다. <coughs> 랄랄라 라바 찌찌찌 치킨 스티브의 용.
치치치 치킨 찌
아,
아!
라바
아!
팬이에요. 마크 영화 봤어요. 마크 영화.
야, 잼민이다.
안 돼! 죽으면 안 돼!
잼민이다. 도망쳐. 잼민이다.
죽으면 안 돼!
마크 영화 보고 잼민이다.
라바 치킨 안 돼.
잠깐만.
죽으면 안 돼!
스티브 보고 싶었는데 나 치킨 조끼라고. 나 치킨 조끼야.
<laughs>
치킨 먹지마. 나 치킨 조끼라고. 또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니들 걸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라고.
치킨 조끼가 원래 이랬나요?
라바 죽어.
살려줘!
<laughs> 라바 치킨을 죽인 치킨 조끼.
치킨 니들은 그냥 상표권 잃어버린 거야.
<laughs> 상표권 잃어버렸대.
그냥 치킨의 힘.
아, 진짜 안 되겠네. 아, 나는 용암 치킨보다 버터 치킨이 좋아. 버터 치킨 카레. 난 버터 치킨 카레가 좋다.
야, 뭐야, 아미르였어, 아미르? 아미르였던 거야?
나 인생
요요요 치치치킨
아미르였어, 얘? 라바, 야, 치킨 조끼가 아니야, 아미르였나, 얘 뭐야?
맛이 좋아.
뭐야, 너!
빠네.
버터 치킨.
빨간색.
나 술래 가능? 나 술래 가능?
아니 형.
나 술래 가능?
아, 그냥 술래하면은 다 이쪽으로 와봐. 다 이쪽으로 오세요. 다 이쪽으로. 줄 서봐. 자, 지금부터 누가 더 이제 라바치킨을 잘 부르나에 따라서 살인마가 될지 말지 결정될 거다. 자, 첫 번째 쿨키드 불러봐.
요요용암 용암.
오케이. 그만. 아, 괜찮은데 너무 막 소리가 너무 끊겼어. 자, 다음. 아, 나가. 가. 자, 다음. 아무럴 거면 가. 나중에 영상 보여드릴게요. 야, 쿨키드야, 너밖에 없다. 그냥 너 해라.
쿤마님이다.
뭐야, 이 마인크래프트 짭 만든 사람이 이거 로블록스를 마인크래프트 짭이라고! 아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이렇게 설치하는 것도 마인크래프트 따라했네, 이거. 이거 마인크래프트 따라한 거 아니에요? 아, 참고로 여러분들, 로블록스가 몇 년 더 빨리 나왔습니다.
That there wasn't getting any lighter.
로블록스가 따라한 게 아닙니다, 마인크래프트. 장난이에요.
Medkit 먹을래?
아, 괜찮아. 나에게는 라라라라바 짜짜짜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너무 맛이 좋아. 그냥 먹는 순간 꼴딱 반해. 이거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형, 형.
어?
현타 하나?
현타 안 오냐고? 아, 괜찮아.
어.
나랑 내가 할머니도 해봤고, 그 다음에 저쪽 그 빌더맨 가지고 마인크래프트인데 또 해봤고, 그 다음에 쿨키드도 해봤고, 그 공주 쿨키드도 해봤고, 블루두두도 해봤고, 다 해봤어.
Sentry going up.
아!
치킨 죽었다고? 아, 진짜네! 치킨이가 죽었어! 야, 라바야! 치킨이 죽었어! 이제 라라라라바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정말 맛이 좋아를 못해 이제. <laughs> 라바 치킨 먹방. 설마 그게 우리 치킨이야? 안돼! <laughs> 랄랄랄라바 짜짜짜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너무 맛이 좋아. 그냥 먹는 순간 콜딱 반해. 뭐지 그 다음에 뭐였지? 뉴욕주 팡팡 터져 겉은 바삭 너무 매콤해서 뿌리가 나! 맛있어. 아! 아니 뭐야 여기 무슨 잼민이들 종집합이야? 아니 쿨키드 블루투스 마인크래프트.
왜 잠깐만요.
너는 뭐야 비크로. 너는 뭐야? 줄서 한 명 한 명 한 명씩 간다.
와, 이거 재밌겠다.
자, 줄서. 자 쿨키드, 자 성대모사, 자 말라라라라라라바 시작.
<laughs> 심심해지는데?
<laughs> 블루투스 다음 너 차례. 자 간다. 하나 둘 셋.
아라라라라 치킨 스티브's lava 치킨 yeah tasty as hell. 마마 시차 나 요즘 긴장배 Greatest man 주식 now having a snack.
오, 잘 부르는데?
Ooh, super spicy Jesus number 10.
오케이. <laughs> 그래 블루투스 그래 너가 끝까지 불렀으니까 너 하자. 너 하자. 그래 너 하자. 블루투스 내가 치킨 먹을래?
뭐야, 치킨 어딨어, 치킨?
어. 아!
Here I go.
아!
Something cool just happened.
라라라라바. 아. 살인마분한테 너를 갖다 주려고 내가. 자 따라와. 가자 가자 가자. 야 블루투스! 야, 이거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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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뭐야 이게?
<laughs> 아 이게 되네? 이게 되는 거였구나. <laughs> 이게 되는 거였구나. 잠깐만 이것만 쓰면 이것만! 아!
치킨!